오늘 말씀 1절을 보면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받은 바 유다와 예루살렘에 관한 말씀이라 라고 합니다. 이사야는 하나님이 보내어 하나님 말씀을 대언하게 하신 그런 선지자입니다. 이 이사야는 그 아버지가 아모스라고 오늘 알려주고 있는데요. 우리가 잘 아는 아모스 선지자가 있습니다. 그러나 동명이인이 아니고 아모스 선지자와 또 오늘 말한 이사야의 아버지 아모스는 히브리어 철자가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우리 앞에 1장 1절 각주일본을 보면 그 아모스 이름을 아모츠라고 이렇게 발음된다고 이렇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사야가 활동하던 시기는 이제 1장 1절 말씀을 보면 유다왕 웃시야와 그리고 요담 그리고 아하스 그리고 마지막으로 히스기야 때 이때 활동을 했다라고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웃시야 왕이 다스리던 그 유다 그 시대에는 유다가 그 시대에는 경제적으로 부유했다고 이렇게 알려지고 있고요. 또 경제가 받쳐주니 군사력으로도 부강했다고 이렇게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반면에 영적으로는 하나님 앞에 경건을 이스라엘이 아니 유다가 상실하기 시작했음을 말씀합니다. 그 남왕국 유다가 이제 있을 때, 그 웃시야 왕이 있을 때 북왕국 이스라엘도 그때 같이 있었는데요. 그 당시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이제 앗수르가 북왕국 이스라엘을 침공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국제 정세가 좀 뒤숭숭하고요. 그리고 결국에는 722년에 북왕국 이스라엘이 완전히 멸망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남왕국 유다만 이렇게 남게 됩니다. 그때가 이제 유다에는 왕이 이제 아하스가 있었고요. 그리고 그때에도 이사야 선지자가 활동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유다에서 활동을 했는데요. 주로 대상으로 삼은 그 민족들이 누구냐면 오늘 1장 1절과 2장 1절에 말하는 바로 유다와 그 예루살렘입니다. 유다라는 것은 바로 이 남왕국 전체를 가리키는 표현이겠고요. 예루살렘은 바로 그 유다에서 다윗성이 있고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그 예루살렘인데 바로 정치, 종교의 그 중심지가 되는 그것을 지칭한다고 보겠습니다. 즉 이사야는 유다 전체를 향하여서 그리고 그 머리부터 발끝까지 모든 계층의 사람들에게 공의 받아야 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였다라고 우리가 이렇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구약 성경을 보면 이스라엘 민족이라고 하지만 또 어떻게 보면 구약 성경이 어떤 한 혈통의 그 민족에 관한 말씀인가 이렇게 오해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구약 성경에서 이스라엘의 그 본질은 바로 영적 이스라엘입니다. 즉 오늘날로 말하면 교회입니다. 구약의 교회이고요. 오늘날 신약교회와도 연속성이 있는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들의 모임으로 우리가 구약 이스라엘도 이해해야겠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 구약 이스라엘에게 선지자를 보내셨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 자기 백성을 말씀으로 가르치시고 그리고 그들을 돌보시고 그들을 통치하시는 일을 하셨다라는 것이고요. 오늘날로 말하면 하나님께서 지금도 교회를 돌보고 계십니다. 교회를 세우시고 교회에 목회자를 세우셔서 계속 말씀을 전하게 하시고 또 목양을 받게 하시고 이 가운데 주의 백성들의 믿음이 지키고 자라게 하시는 일들을 구약에도 하나님 선지자를 통해서 하셨고 지금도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을 돌보신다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본문 2장 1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사야가 받은 바 유다와 예루살렘에 관한 말씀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2장 말씀을 보지만 이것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1장을 간단하게 요약을 한번 해봐야겠습니다. 1장을 간단히 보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서 이 유다의 불경건을 책망하십니다. 먼저 2절을 보면 1장 2절을 보면요. 하늘이여 들으라 땅이여 귀를 기울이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자식을 양육하였거늘 그들이 나를 거역하였도다. 자식을 내가 양육을 했는데 그 자식이 나를 거역했다. 소위 우리가 말하는 배은망덕이다 이런 표현으로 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4절 후반절을 보면요. 그들이 여호와를 버리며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를 만홀히 여겨 멀리 물러갔도다 라고 말씀합니다. 유다가 하나님의 돌보심을 받아서 풍요도 누리고 또 안전도 누렸는데 어떻게 그러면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야 되는 게 옳지 않나 생각하지만 그 반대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버리고 잊고 멀리 떠나갔다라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책망하시고요. 또 10절부터 17절도 하나님께서 유다의 불강경을 계속 고발하십니다. 바로 유다가 겉으로 보이는 하나님의 율법의 그 외적인 종교 의식은 열심히 하는 것 같은데, 그러나 율법에 담긴 그 삶의 규범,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하시는 그 삶은 외면하였다라고 이렇게 지적을 하시고요. 그리고 13절을 보면 성회와 아울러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겠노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15절을 보면 너희가 손을 펼 때에 내가 내 눈을 너희에게서 가리고 너희가 많이 기도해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니 이는 너희 손에 피가 가득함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성회와 악이 <laughs> 지금 같이 말씀되고요. 또 기도하는 것과 손에 피가 묻은 것, 같이 어떻게 공존할 수 없는 것인데 이렇다고 하나님께서 지금 책망을 하고 계십니다.
특히 여호와 하나님은 이 유대 사회에 정의와 공의가 상실되었다고 책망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23절을 보면 내 고관들은 패역하여 도둑과 짝하며 다 뇌물을 사랑하고 예물을 구하며 고아를 위하여 신원하지 아니하며 과부의 송사를 수리하지 아니하는도다. 예, 그러니까 이 법정이 기울어졌고 약한 사람은 오히려 더 무시하고, 그러니 하나님 보시기에 그 율법에서 하나님께서 뜻하시는 바가 완전히 어그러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유다를 향하여 그들을 이제 돌이키고자 징계로서 이방 민족을 불러 침략을 받게 하셨습니다. 그 7절에 나옵니다. 너희 땅은 황폐하였고 너희 성읍은 불탔고 그리고 너의 토지는 너희 목전에서 이방인에게 삼켜졌으며 이방인에게 파괴됨 같이 황폐하였고 라고 말씀합니다. 이 일은 아마도 히스기야 왕 때에 바로 앗수르의 산헤립이 쳐들어와서 유다가 아주 곤경을 처했었는데요. 그때를 가리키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유다를 책망하시기만 하시진 않고요. 하나님은 그들에게 징계만 하신 것이 아니라 회개를 촉구하시면서 동시에 그들에게 회복을 약속해 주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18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되리라. 바로 유다가 회개하면, 그래서 다시 하나님께 돌아오면 하나님께서 죄를 사해 주시겠다. 이 죄사함의 약속을 이렇게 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또 회복을 또 26절에도 말씀합니다. 내가 내 재판관들을 처음과 같이 내 모사들을 본래와 같이 회복할 것이라. 그런 후에 내가 의의 성읍이라 신실한 고읍이라 불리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유다를 다시 회복시키실 것인데 바로 그 회복하는 주체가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왜 회복하시냐고 이렇게 왜 회복하십니까? 바로 하나님은 자기 언약 백성을 자기 언약에 신실하셔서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또 그들을 구원하시는 것입니다. 근데 그것을 하나님의 의다라고 구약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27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시온은 정의로 구속함을 받고 그 돌아온 자는 공의로 구속함을 받으리라. 여기서 말하는 정의와 공의는 시온, 바로 이스라엘, 유다를 가리키겠죠. 유다가 이 정의로워지면 또는 공의로워지면 그때 하나님께서 그 보답으로 구속하겠다, 구원하겠다, 회복시켜주겠다 이 말씀이 아니라 여기서 말하는 정의와 공의는 앞에 말씀드린 하나님께서 자기 언약 백성에 신실하시는 그 의, 바로 하나님께서 이들을 다시 새 마음 주시고 회복시키시겠다. 그리고 하나님의 의로서 이들을 구속하겠다라는 약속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자기 백성에 대하여 책망도 하시지만 또 약속의 말씀으로 그들 하여금 하나님께 돌이키고 소망을 갖게 하셨습니다. 이렇게 회복의 약속을 주시는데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 2장 1절부터 4절 말씀이 이 회복의 말씀과 연장선상에 있는 그러한 말씀이겠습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은 교회의 회복에 관한 말씀으로 이렇게 여겨집니다. 2절 말씀을 제가 읽어보면 말일에 여호와의 전의 산이 모든 산 꼭대기에 굳게 설 것이요 모든 작은 산 위에 뛰어나리니 만방이 그리로 모여들 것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말일은 마지막 때, 소위 종말의 때를 가리킵니다. 종말은 언제입니까? 바로 그리스도께서 오심으로 시작이 되지요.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심으로 다시 오실 때까지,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다시 오실 때까지의 그때를 크게 종말이다라고 말을 합니다. 즉 말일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말일은 우리 신약시대를 가리킵니다. 신약시대를 가리킵니다. 근데 이 말일에 무슨 일이 있냐면 여호와의 전에 그 산이, 여호와의 전이 있는 그 산이 모든 산 꼭대기에 굳게 설 것이요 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전에 산 할 때 여호와의 전, 이 전이라는 말의 히브리어를 보니까 집이라는 뜻이더라고요. 베트라는 말인데, 그러니까 여호와의 집, 여호와의 집은 성전이잖아요. 그래서 이것을 하나님의 성전이기 때문에 전이라고 번역했다고 여겨집니다. 그래서 이 여호와의 성전이 있는 산은 어디입니까? 바로 우리 성도님들 잘 아시는 바로 그 예루살렘 성이 있는 바로 시온산. 3절에 보면 시온이라고 말합니다. 시온산인데 예루살렘에 가보면 예루살렘 성전에 뭐 다윗의 문이라는 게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문으로 나가면 시온산이 있다고, 시온산이라고 불리는 산이 있다고 하는데, 여기서 말하는 시온은 어떤 그 지칭되는 특정한 산을 가리킨 것이 아니라 예루살렘 성전이 있는 그 일대를 시온산이다 이렇게 말했다고 여겨집니다. 그래서 어쨌거나 여호와의 전의 산이 모든 산 꼭대기에 서고 그리고 모든 작은 산 위에 뛰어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저는 잘 모르지만 이 성전산이 해발 800m가 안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는 산 중에서도 이제 초라한 산인데, 근데 그 산이 모든 산보다 높아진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러니까 물리적으로 이 산이 융기해서 높아진다 그런 의미가 아니겠지요. 바로 하나님께서 이 산이 아주 지극히 고귀하게 여겨질 것이라는 것을 지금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은 만방이 그 산으로 모여들 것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만방은 이제 모든 민족을 가리킵니다. 그리고 모여들 것이다, 이게 모여들다라는 히브리어도 보면은 흐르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만방이 물을 흐르듯이, 물이 한 곳으로 모이듯이 모든 민족의 많은 백성들이 이 하나님의 성전산으로 모여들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두 가지 질문이 생기는데요. 그렇다면 왜 여호와의 전의 산은 그렇게 고귀함을 받게 되고, 그리고 왜 그 말일에 모든 백성들은 그 성전산으로 모여드는 것입니까? 바로 그 답이 3절에서 주어집니다. 3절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많은 백성이 가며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오르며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그가 그의 길을 우리에게 가르칠 것이라. 우리가 그의 길로 행하리라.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 나올 것이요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으로부터 나올 것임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주목할 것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모든 민족의 많은 사람들이 여호와의 성전산으로 갈 때에 조용히 혼자 가는 것이 아니라 서로, 그러니까 다른 이들을 권면하면서 같이 갑니다. 3절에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오르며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혼자 가지 않고 다른 사람에게 우리 함께 갑시다, 함께 갑시다 라고 이렇게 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로 주목할 것이 많은 이 백성들이 산에 모이는 이유가 주어지는데요. 그 이유는 3절에 그가 그 길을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라, 우리가 그 길로 행하리라 라고 합니다. 바로 하나님의 성전산에 가면 바로 거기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수 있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가르쳐 주시고, 그리고 그 말씀을 받아서 순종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지금 그곳에 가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하나님이 주신 생명을 얻기 위해서 만방으로부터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 주목할 것은 이 산이 그러면 왜 그렇게 지극히 고귀하게 여겨지느냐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어진 또 말씀 보면 3절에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 나올 것이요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으로부터 나올 것임이라 라고 합니다. 바로 그 산 자체가 고귀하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시온산에서 하나님의 말씀, 율법을 주시기 때문에 바로 그 곳이 고귀하게 여겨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산이 고귀한 것이 아니라 거기서 가르쳐지는 그 말씀이 고귀하다는 것이지요. 그러니까는 그 말씀의 영광 때문에 그 산도 고귀하게 여겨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3절 말씀과 2절 말씀 전체를 본다면 이거는 교회의 회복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다라고 여겨집니다. 바로 하나님께서는 이 자신의 교회를 회복을 시키시는데 어떤 회복을 시키시냐면 바로 교회가 그 본연의 그 기능과 사역을 할 수 있도록 회복시키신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그 교회에서 하나님의 말씀, 율법이 온전하게 가르쳐지는 것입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진리의 기둥과 터라고 이렇게 하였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하나님의 순수한 가르침만이 선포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누구든지 교회에 오면 그 순수한 가르침을 꼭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은 내가 교회에 왔는데 요번 주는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못 들었구나. 다음 주에 들어보자. 이런 일이 있으면 안 되고 언제든지 매주 올 때마다 예배 때마다 그 순수한 가르침이 이 교회에서 선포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일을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시겠다라고 오늘 우리에게 약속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또 두 번째로 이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만이 홀로 홀로 지극히 높임을 받으실 것임을 우리에게 약속해 주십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지금은 세상에 온갖 거짓 가르침들도 있고 미혹의 영들이 있어서 하나님의 진리도 세상의 그 세상 지식들 중에 하나로 여겨지고 오히려 그거보다 못한 것으로 여겨지는 것이 이 세상이지만, 그러나 말일에는 하나님께서 이 모든 거짓들을 다 물러치시고 하나님의 진리만이, 하나님의 말씀만이 참 진리라는 것을 온전히 드러내셔서 하나님만이 결국 홀로 홀로 높임을 받으시도록, 하나님만이 홀로 찬양을 받으시도록 하나님이 그렇게 일하시겠음을 우리에게 약속해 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만이 결국 최종적으로 승리하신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약속해 주십니다. 오늘 이러한 하나님께서 교회에게 교회의 본연의 사명을 감당케 하시고 하나님께서 홀로 높아지셔서 통치하실 때 그 열매를 마지막 4절에서 말씀합니다. 4절 제가 간단히 읽어보면요. 그가 열방 사이에 판단하시며 많은 백성을 판결하시리니 무리가 그들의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그들의 창을 쳐서 낫을 만들 것이며 이 나라 저 나라가 다시 칼을 들고 서로 치지 아니하며 다시는 전쟁을 연습하지 아니하리라 라고 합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화평을 이루시겠다라는 것입니다. 먼저 어떤 화평이 이루어집니까? 말일에 바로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하나님과 우리가 화평을 이룹니다. 화목을 이룹니다. 그리고 하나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인간들끼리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 화목을 이룹니다. 그것을 오늘 보면은 창을 쳐서 낫을 만들고 칼을 쳐서 농사기구 보습을 만드는 것으로 이렇게 표현해 주셨고요. 그리고 전쟁을 더 이상 연습하지 않는 것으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오늘 분명한 약속을 주셨는데요. 교회가 더 교회되도록 회복시키시겠다. 그래서 교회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그 영광스러운 복음을 온전히 선포하게 하시겠다라고 하셨고, 그래서 하나님만이 그 복음 사역을 통하여 높임받고, 그리고 말일에는 오직 하나님만 영광 받으실 것을 약속해 주셨고, 그것은 곧 하나님께서 주시는 완전한 화평임을 우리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것이 우리 교회, 우리에게도 약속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또 소망거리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날도 하나님의 약속 믿으면서 우리에게 주어진 또 우리 교회를 섬기고 또 이 땅에서 또 전도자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것들 하나님께 의지하며 나아가는 그 가운데 영광 돌리는 우리가 되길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이 교회의 회복을 이사야를 통하여서 예언하게 하시고 보게 하시고, 오늘날도 우리가 이 말씀을 다시 하나님 묵상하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최후의 승리와 하나님 홀로 찬양받으실 것과 교회의 영광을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저희가 이 약속을 또한 의지하며 오늘날 우리 교회가 교회되도록, 오늘날 우리가 하나님 말씀의 사명을 충실히 감당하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고, 오직 교회를 통하여서 저희를 통하여서 하나님만 높임 받으시고 하나님께서 이루실 그 궁극적인 화평, 화목을 저희들 또한 바라보며 오늘 이 땅에서 인내하며 소망을 갖고 전진할 수 있도록 저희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